Nothing out there could ever stop me from chasing after the way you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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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자, 란실리오로 추출한 커피의 티디에스 값은 십 점 구사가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퀘스트빈입니다. 오늘은 커피의 성분을 최대치로 담아주는 수율왕 그라인더 란실리오 큐리오라고 하는 그라인더에 대해서 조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 그라인더는 저희 예전 영상에 카메오로 한번 출연한 적이 있는데 바로 그라인더의 뭉침 현상 편입니다. 어, 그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그라인더의 뭉침 현상이라고 하는 부분이 사실 맹목적으로 안 좋은 것은 아니다. 수율을 높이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어, 그래서 제가 그 영상에서 몇 가지 실험들을 진행했었는데 뭉침 현상이 가장 없는 이육오 에스의 수율이 가장 낮게 나왔었고, 그 다음으로 뭉침 현상이 많은 케이 삼십의 수율이 조금 더 높게 나왔었고, 어, 그 다음에 뭉침 현상이 가장 많은 란실리오 큐리오의 수율이 가장 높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 수치는 보여드리지 않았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란실리오 큐리오라고 하는 그라인더가 얼마나 고수율을 내는 그라인더인지 실제로 수치를 한번 보여드릴 거고, 그라인더의 장단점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먼저 란실리오 큐리오 그라인더의 핵심 키워드가 바로 수율왕이기 때문에 수율 테스트부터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한 그라인더는 말코니 케이 삼십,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라인더 중에 하나죠. 이 그라인더와 큐리오 그라인더 동일한 조건에 에스프레소를 추출했을 때 수율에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점 영 그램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데 이십칠 초가 걸렸습니다. 네, 현재 티디에스 값은 구 점 칠사고요. 수율을 계산해 보면은 구 점 칠사 곱하기 에스프레소 사십 그램 추출했고 원두 사용량은 십팔 그램. 어, 그래서 이제 수율이 이십일 점 육사 퍼센트가 나왔는데요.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두 번째 커피의 티디에스 값은 구 점 팔삼이 나왔고요. 이십일 점 칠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말코니 케이 삼십으로 똑같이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구 점 삼 그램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데 이십육 초가 걸렸습니다. 네, 수율은 이십 점 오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어, 자, 두 번째 케이 삼십으로 추출한 커피의 티디에스 값은 구 점 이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수율은 이십 점 일육 퍼센트로 뭐 케이 삼십으로 추출한 커피는 대체로 보면은 거의 수율이 이십 퍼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 삼십 그라인더가 수율이 진짜 잘 나오는 그라인더 중에 하나거든요. 웬만한 그라인더는 못 따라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큐리오 그라인더가 케이 삼십을 넘는다는 거는 <laughs> 진짜 보통 일이 아니에요. <laughs> 어, 이게 어느 정도 수치인지 제가 실험을 좀 더 한 게 있는데요. 그 자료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거래처 중에 조금 독특한 곳이 있는데요. 원두의 종류는 하나를 사용하는데 그라인더는 두 대예요. 한 대는 케이 삼십, 한 대는 로버를 사용합니다. 어, 케이 삼십 같은 경우에는 거의 flat burr 그라인더 중에 끝판왕, 그리고 로버 같은 경우에는 conical 그라인더 중에 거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여기서도 수율 테스트를 한번 진행한 적이 있는데요. 어, 실험의 조건 같은 경우에는 약 이십 그램의 원두를 사용해 가지고 사십 그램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했는데요. 어, 이때 메조 로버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초 동안 추출을 해가지고 티디에스 값 십 점 영이가 나왔고 수율은 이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다시 케이 삼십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이십 그램에 사십 그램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했을 때 역시 이십팔 초가 걸렸고요. 티디에스 값은 십 점 오공이 나왔고 수율은 이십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어, 메조 로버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좋은 그라인더인데 수율 측면에서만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은 케이 삼십 쪽이 더 우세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조금 궁금해가지고 저희 공장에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 녀석을 사용해가지고 다시 이십 그램에 사십 그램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해가지고 최대한 동일한 환경에서 에스프레소를 추출해 봤는데요. 어, 참고로 저희 공장에서 이십에 사십 그램 에스프레소를 추출했을 때는 케이 삼십 같은 경우가 수율이 이십 점 칠이 퍼센트가 나왔고요. 란실리오 큐리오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점 팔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거의 뭐 최대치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우리 수율의 정상 범위치를 약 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 사이로 잡는데요. 그래서 십팔 퍼센트 미만은 과소 추출, 이십이 퍼센트 이상은 과다 추출이라고 하는데 큐리오는 거의 최대치 수치를 보여줬네요. 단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커피의 티디에스, 수율이 높다고 하는 것이 커피의 바디감이 높다는 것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수율이 높다고 하는 것은 원두가 가지고 있는 성분을 그만큼 더 많이 녹였다라는 의미이고, 수율이 높은 그라인더는 똑같은 조건에서 한 잔의 커피를 마신다고 가정하면은 보다 더 많은 맛, 뚜렷한 맛을 즐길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케이 삼십과 큐리오 그라인더를 비교해보면은 케이 삼십의 수율은 더 낮지만은 실제 그라인더가 주는 고유의 바디감 자체는 케이 삼십이 더 높습니다. 그렇다면 큐리오의 고유 바디감은 어느 정도일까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수치화시키기 어렵지만 웬만한 하이엔드급 그라인더와 비교해도 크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어, 자, 이번에는 란실리오 큐리오를 사용해가지고 동일한 시간 동안 커피를 분쇄했을 때 얼마나 일정하게 커피가 담기는지, 그리고 그 담긴 커피가 얼마나 안정성 있게 추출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초가 걸렸고요. 이십팔 초가 걸렸고요. 삼십 초 걸렸습니다. 이십칠 초 걸렸습니다. 이번에는 이십육 초가 걸렸고요. 이십구 초 걸렸습니다. 이십칠 초 걸렸습니다. 어, 자, 지금 이렇게 연속으로 해가지고 열 잔 정도의 커피를 내려봤는데요. 뭐 담는 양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안정적이었고 담는 양 대비 추출 시간도 굉장히 일정했습니다. 사실 뭉침 현상이 있는 그라인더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커피에 이제 channeling이 많이 생긴다라는 말들이 많잖아요. 뭐 그럴 수도 있겠는데 실제 제가 지금 열 잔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면서 channeling 현상은 거의 느껴지지가 않았고요. 어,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테스트 해볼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라인더의 발열의 안정성인데요. 사실 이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알피엠을 사용하고 그라인더에 쿨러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외부적으로 그라인더의 칼라를 식힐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발열에 있어서는 조금 단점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발열이라고 하는 부분이 실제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때 얼마나 예민하게 반응하는지를 조금 테스트 해볼 건데요. 어, 우선 저는 현재 이 그라인더를 사용해가지고 열 잔의 에스프레소를 연속으로 추출했고요. 그리고 세팅을 잡는데 한 네다섯 잔 정도 더 추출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한 열다섯, 열여섯 잔 정도 추출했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남아있는 원두들을 전부 다 연속으로 다 간 다음에 마지막 한 잔을 추출했을 때 그 커피가 어느 정도 수준으로 추출되는지 그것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보통은 추출하고 그라인딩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라인더가 어느 정도 쉴 틈이 있는데 제가 그냥 열 몇 개의 샷을 그냥 계속 뽑아냈으니까 당연히 그라인더 발열이 지금 꽤 많이 됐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원두를 조금만 더 투입한 다음에 바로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할게요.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데 걸린 시간이 삼십일 초예요. 원래 그라인더가 발열을 심하게 하면은 추출 시간이 짧아져야 되는 게 맞는데 생각보다 <laughs> 안 짧아졌습니다. 제가 그렇게 악조건으로 추출한 게 아닐까요? 그래도 뭐 나름 연속으로 한 오백 그램 이상의 원두를 분쇄했는데도 말이죠. 어, 물론 러시아어 때 뭐 오십 잔에서 육십 잔, 백 잔, 이백 잔을 연속으로 내린다고 하면은 얘만 못 버티겠어요. <laughs> 웬만한 그라인더들 전부 다 못 버팁니다. 그러니까 뭐 한 이십 잔, 삼십 잔 연속으로 만드는 거는 사실은 뭐 크게 고민하지 않아도 괜찮을 수준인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 사람들이 그라인더를 추천해달라고 하면 되게 애매했어요. 왜냐하면 보통 생각하고 있는 그라인더가 한 칠팔십만 원대 보급형 그라인더를 많이 생각하는데 이것보다 조금 더 좋은 그라인더는 없을까요? 라고 질문을 받으면은 보통 저는 중간 라인들은 다 생략하고 한 이 정도는 올라가야지 맛이 좋아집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케이 삼십 바리오 에어의 그라인더 가격이 보통 이백만 원 중반에서 삼백만 원 중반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산이 너무 훌쩍 하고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라인더를 추천하고 싶어도 이게 조금 되게 애매했어요. 어, 그런데 큐리오 그라인더의 가격대가 이백만 원 언더거든요. 물론 백만 원 거의 후반대기는 하지만요. 어, 우리가 그라인더를 구매할 때 막 이삼백만 원씩 투자할 여력은 안 되는데 그래도 좀 좋은 그라인더를 사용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면은 백만 원 후반대에서 이 그라인더를 구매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될 수도 있고요. 웬만한 이백만 원대 중반 그라인더들은 얘가 다 이깁니다. 어, 단점들이 몇 가지 있기는 했었는데 이러한 부분까지 모두 해결이 된다고 하면은 정말 하이엔드급 그라인더와 견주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훌륭한 그라인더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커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